웰빙 밥상, 건강을 중요시한 오늘의 밥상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아, 네. 오늘의 밥상은 연근을 넣은 돼지 갈비고요. 연근과 통마늘을 듬뿍 넣어서 몸에 좋으실 거고요. 그리고 각종 나물들인데요.
연근을 조금 더 놔주시죠.
네, 연근은 뿌리 채소라 아주 몸에 좋은데요.
네.
지금 이맘때부터 한창 나기 시작할 거예요.
예.
그리고 겉절인데요.
요건,
부추와 상치 겉절이고요. 그리고 요거는 동초라고 불리는 나물입니다.
아, 동초.
네, 동초.
네, 그거 좀 많이, 예.
네. 이건 맛이 순해서 어린이들도 잘 드실 수 있고요.
맛은,
그리고 요것은 콩나물.
네. 아, 콩으로 된 나물.
네, 한국인의 밥상에 많이 나오는 콩나물 되겠습니다.
네. 예.
그리고 깻잎김치. 네, 깻잎김치하고요. 그리고 각종 야채, 오이와 토마토 이렇게 드시면 되겠습니다.
저기,
아, 네.
풀떼기들이 많네요.
풀떼기 아니고요. 채소라고 하지요.
아, 채소. 예, 네네.
네, 각종 채소들도 같이 어우러져서 드시면은 건강에 좋으실 것 같네요.
채소도, 네, 채소 좀 놔주세요. 예, 예.
네, 배추와 상치 그리고 약간 매콤한 땡초 이렇게 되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김,
네, 김은 각자 기호에 따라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올리브유에 구운 김입니다.
네. 그리고 요거는
후식으로 골드 키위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골드키위. 네, 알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밥상을 위해서 이렇게 잘 차려주신,
어머니.
주부, 예, 셰프님 깊은 감사를 드리고, 예, 모두 건강한 식단을 위해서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많이 드세요.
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 애네요. <laughs>